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샤시입니다. 오늘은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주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제가 무슨 주제고, 얼마 전에 닥스 백이십오를 이 친구가 실질적으로 타봤습니다. 그전에는 안 타보고 실물로만 이렇게 보다가 금액이 비싼다는 둥 뭐 막 이런 이야기를 막 하길래 이번에는 실제로 한번 타봐라, 맛 좀 봐라 해서 맛을 조금 살짝 배줬습니다. 보여주고 나니까 바로 꼬리를 내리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영상 켜가지고 네가 그때 어떤 네가 만행을 저지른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네가 <laughs> 왜 이 닥스 백이십오가 사실 뭐 금액적으로 비쌀 수는 있지만 하지만 그 정도 가치가 있냐 없냐는 네 스스로 판단해라 해서 오늘 이렇게 비가 와서 일도 없고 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일이 없어서 하는 말인데요, 주문을 좀 해주세요. 주문을 일 좀 하게, 영상을 좀 안 찍게 <laughs> 주문을 좀 해주십시오. 제가 지금 살을 깎아서 지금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카드 이십사 개월 무이자 하고 있습니다. 혼다 백이십오 이하 차량이랑 그 다음에 디엔에이, 디엔에이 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롯데카드 무이자 이십사 개월도 되고요, 하나카드 이십사 개월도 되고요, 물론 네이버 로카 십팔 개월도 무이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혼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나카드 무이자 이십사 개월하고 그 다음에 네이버 로카 십팔 개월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혼다 차량들 구매하고 싶으시면요, 요 제가 칠판 이불로 갖다 놨습니다. 전화번호, 전화번호 적어도 좀 혼다 차량들, 그 다음에 씨에프 차량들 문의해 주시면 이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닥스 백이십오 타봤죠?
네.
처음에는 저번에 무슨 말 하더라?
제가 말씀드려도 될까요? 일단 저번에 제가 그 돈 C라는 말을 했는데 정정을 하겠습니다. 저는 댓글을 조금 봤었거든요. 저는 이제 가격과 차만 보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 타보니까 왜 이렇게 나온지 알겠더라는 게 조금 이제 머리에 이제 들어오더라는 거고, 처음에는 아, 돈만 보고는 비싸고 이백이량이면은 글쎄 글쎄 했는데 타보고 제가 한 백 킬로미터 정도 탔거든요. 그것도 짧지만 왜 이렇게 나온지 알겠다. 이 설명이 잘 안 되는데 말로 저속에서부터 고속까지도 물론 백이십오 엔진에서 작은 차체니까 속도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거의 백 킬로미터 육박하던데.
내가 백 킬로미터 약간 넘게 땡겨보긴 땡겨봤는데 가격이 비싸다, 가격이 싸다 해서 기준에서 본다고 하면 이 오토바이는 사실 안 맞아요.
네.
가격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고 어, 이 오토바이가 내한테 귀엽고 내가 타가지고 활용을 잘하면 그 정도 가치는 있는 오토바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때 생각이 났어요. 타보고 이제 저는 자동차를 하니까 자동차에는 이제 미니쿠퍼라는 차가 있거든요. 좀 이쁘잖아요. 이쁘고 귀엽게 생겼고, 근데 또 여자분들이 이걸 잘 찾아 좋다고 하고 가격은 비싸요. 근데 타보면 운동 성능도 어느 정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 가격이 나오는 건데 바이크계의 미니쿠퍼가 아닐까. 저는 슈퍼커브를 그래 생각을 했는데 슈퍼커브는 그냥 캐스퍼일 뿐.
슈퍼커브를 지금 단계를 낮추네.
네, 낮췄어요. <laughs> 안 타보니까 몰랐는데 그래도 오백만 원대 바이크고 백이십오인데 타보니까 이게 이제 라인업이 다시 나눠지더라고요.
지금 슈퍼커브를 지금까지 계속 타고 있잖아요. 슈퍼커브하고 비교했을 때 이백만 원짜리, 이백칠십삼만 원짜리랑 사백칠십팔만 원짜리랑 가격 차이가 금액은 두 배 가까이 나니까 처음에 대부분 다 어 이거 너무 비싸다라고 그렇게 접근을 하거든요. 막상 닥스라든지 몽키라든지 씨 일이오를 타보면 슈퍼커브보다 잘 나간다는 뭐 빠르고 이런 거에 대한 것들 말고, 그 다음에 이 질감이라든지 주행 성능, 특히 주행 밸런스가 슈퍼커브도 나쁜 거는 아니지만 그 가격 대비에 비교해보면 나쁜 건 아니지만 닥스 같은 경우에는 주행 밸런스가 진짜 좋아요. 그 다음에 클러치가 없다 보니까 커브랑 똑같은 구동 방식으로 돼 있어서 또 초보분들이나 이 여성분들 특히 타기가 좀 편리한 그런 오토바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금액이 비싸다고 막 그때 어, 와, 이 너무 비싸다 형님 이런 식으로 그때 막 말을 했는데 저도 그때 약간 동조한 거는 같아요. 저도 비싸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까 <laughs> 내가 돈이 없, 없는 거지, 내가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거지, 맞잖아요.
맞아요.
돈 있는 사람은 사도 돼요. 내가 그냥 내 주머니 사정이 그 정도까지는 안 되기 때문에 못 사는 거지, 오토바이가 안 좋은 거는 아닙니다. 그리고 그 정도 가치는 충분히 한다고 저 나름대로는 보고 있어요. 육십 년도 후반에 나왔던 닥스 오십을 클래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유행하다 보니까 이 다시 이렇게 재판매해 가지고 판매하는데 성능이라든지 그 다음에 퀄리티나 이런 것들은 많이 올렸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 오토바이 쪽에서 유행하고 있는 게 예전에 출퇴근과 뭐 레저로 많이 활용했다면 지금은 출퇴근과 야간 알바를 많이 활용하는데 그런 쪽에는 약간 적합하지는 않다. 닥스 백이십오는. 왜냐하면 짐 실을 데가 없으니까. 예, 그런 부분을 생각하고 오토바이를 구매하신다고 하면 닥스 백이십오하고는 약간 결이 좀 달라요. 근데 레저라든지 그 다음에 출퇴근으로 만약에 탄다고 하면, 저는 또 돈이 있다고 하면 그 정도의 사백칠십팔만 원의 여유가 있다고 하면 충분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포커스가 너무 우리가 바이크는 배달 병행과 실용적이다, 배달이다 이것만 논했는데 저도 이제 옛날에 탔던 그 느낌을 다시 받은 거죠. 타보니까.
재미가 있어요. 재미가.
타는 재미가 있었다는 걸 놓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반성을 했죠. 내가 돈이 없을 뿐 차라리 뭐 할부를 하든 뭘 하면 이 바이크는 그런 거 있잖아요. 가방 하나 둘러매고 가볍게 탈 수 있는 친구 아닐까. 오토바이가 꼭 짐칸이 있어야 되고 뭐 실을 수 있어야 되는 거는 꼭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예전에는 그런 거 없어도 그냥, 지금은 더 안 편해졌죠. 뭐 휴대폰 하나만 들고 가면 됐으니까. 그리고 뭐 여행 가고 싶고, 그 다음에 이게 저는 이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공랭이다 보니까 장거리가 됩니까? 라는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장거리 충분하게 됩니다.
진짜 시간과 여건이 허락된다고 하면 우리나라 이렇게 한 바퀴 돌고 하는 것들도 충분하게 가능해요. 공랭이라서 퍼지지 않을까. 퍼지면 혼다에서 이 년 동안 이 년에 이만 킬로, 이 년 또는 이만 킬로 에이에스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안 퍼집니다. 엔진 오일하고 이런 것들만 있으면 퍼지는 오토바이가 아니기 때문에 장거리 가능하니까 이걸 가지고 여행 가고 싶다. 그 다음에 나는 초보다. 초보인데 오토바이 타고 싶다. 초보기 때문에 스쿠터처럼 이렇게 당기면 바로 갈 수 있고 조작하기가 좀 편리한 오토바이를 사고 싶다. 그리고 고급스러우면 좋겠다. 그리고 남들이 안 타는 거, 개성이 강했으면 좋겠다. 요런 게 약간 있는 사람들은 닥스 백이십오를 보고, 근데 이게 닥스도 그런 사람들이 닥스를 보고 안 예뻐할 수도 있잖아. 이게 우리 눈에만 이쁘고 한 게 아니거든. 처음 타시는 분들에게는 닥스가 뭐 오토바이가 뭐 저리 생겼어 라고 할 수도 있어. 자기가 좋아하는 디자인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좋은 오토바이지만 디자인이 또 자기랑 이 결이 또 다르면 안 살 수도 있지.
근데 이쁜 거는 내 눈에도 이뻐 보이면 대부분 다 이뻐 보이더라고요. 형님 이뻐요? 닥스?
나는 안 이쁘다.
안 이뻐요.
나는 닥스보다는 타기 불편한 몽키가 나는 더 이쁘게 보이는데, 근데 몰라 이게 클러치가 없는 거에 대한 이런 장점이 있으니까 타기 좀 편하더라고. 몰라 이게 사람의 이 게으름은 편리함을 한번 탁 이렇게 습득을 하잖아. <laughs> 그러면 계속 그런 것만 찾는 것 같아.
지금 닥스도 출시가 됐지만 기아 표시가 없어서 불편하고 생각보다 많지만 그 계기판의 디테일을 자세히 보면 영영이 동그랗게 해가지고.
몽키도 그래.
어, 진짜요? 근데 몽키는 혼다 안 나오잖아요. 지금 지금 나와 있어요.
혼다 나오잖아.
지금 출시했어요.
오, 나온다. 몽키 지금 계속 나오고 있다. 근데 몽키를 이제 초보분들이 이뻐가지고 살려고 하는데 클러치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아, 이 클러치 때문에 내가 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
일단 이거 없으면 진짜 편합니다.
편하긴 편한데 클러치를 또 조작하는 맛이 있습니다. 클러치가 있다고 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오토바이 포기하지 마세요. 이거 습득하면 됩니다. 기술은 뭡니까? 우리 어릴 때부터 할머니가 말씀하셨죠. 야, 공부 안 하면 기술 배워라. 뭐 이것도 <laughs> 어떻게 보면 기술이라 할 수 있는데, 그 조작하는 맛은 확실하게 수동이 훨씬 재밌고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제 편리한 거는 말 그대로 스쿠터가 제일 편리하죠. 땡기면 바로 나가고 잡으면 바로 서니까.
저는 닥스의 점수를 다시 바꿨어요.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편리함도 있는데 이쁘고, 아까 말하는 클러치 물론 있으면 좋은데 좀 불편하거든요.
어떻는데?
요즘은 스마트폰 시대가 너무 대중화가 되니까 사실 핸드폰 걸려 있으면 정차 중에 뭔가 만져보고 싶어요. 핸드폰에 체크도 해야 되고 그러다 출발해야 되는데 갑자기 잡고 하다가 시동 꺼지고 이런 것보다는 시내에서 가볍게 탈 때는 폰 만지다가도 바로 출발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약간의 그 편리함이 있으면은 어떨까 했는 게 닥스 아닐까?
그렇죠. 요즘 사람들 시선에서 볼 때는 그럴 수도 있겠다. 내 같은 경우에는 옛날부터 타던 버릇이 있으니까 뭐 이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데, 요즘에 이제 오토바이 처음 타시는 분들은 왜 좋게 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굳이 클러치가 있어야 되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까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다시피 이 오토바이가 디자인이 마음에 들면 닥스로 가는 거고, 몽키가 마음에 들면 몽키로 가는데 클러치가 불편하다고 하면 그 배우면 됩니다. 오토바이 뭐 저한테 사셔도 상관없지만 다른 데서 사셔도 다 가르쳐줘요. 오토바이 그 센터에 이렇게 물어보시면 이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몇 번만 연습하면 금방 배웁니다. 클러치 조작에 대한 이런 두려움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입장이 반대인 게 미들급, 쿼터급 가면서 클러치를 써보는 건, 그 재미를 느껴보는 건 어떨까 그래요. 백이십오는 속도 영역이 어느 정도 되게 한정적이잖아요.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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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는데 기어 바꾸다가 시내에서 사람이 지쳐.
그게 힘들어?
힘들어요.
기아 바꾸는 게 힘들다고?
이거는 되는데 희한하게 또 이거랑 이거랑 같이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게 근데 악력이 백이십오라서 그렇게 세지는 않던데, 몰라, 그럴 수도 있겠다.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이 요즘 보면 전부 다 뭐 전자식으로 다 돼서 나오니까 클러치가 없어도 탈 수 있는 것들이 많지.
간혹 까먹더라고요. 요즘 커브 타다가 <laughs> 클러치를 놓치는 경우도 있고. 제 이쁜에 빨리 사세요. 빨리 할부 얼마인가 알아보면 돼. 이건 한 달에 얼마요? 한 달에 약 십구만
오.
구천백육십육.
에이, 약 이십만 원 돈 들어가네.
네.
남편분이 오토바이를 탄다라고 오토바이를 타고 싶어서 그렇게 먼저 말 꺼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예요. 남편분이 용기를 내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그래 사라 라기보다는 반대하지 마시고 한번 유심히 보시고, 그래도 둘이서 마음에 드는 오토바이를 사는 게 좋으니까 호응해 주세요.
자체 배달도 합니다. 집에 바이크 있으면.
그렇지.
배민 안 쓰고 포장 할인해 오고요.
어.
반찬 사오고요. <laughs> 집안에 심부름을 잘 하게 됩니다.
진짜 그거는 옛날부터 뭐 좀 사오는 이라면 차 꺼내 가지고 그까지 가서 또 주차해놨고 그까지 또 걸어가서 이런 게 복잡했는데, 오토바이는 판매하는 데 바로 앞에다가 딱 주차해 가지고 사고 바로 놓을 수 있으니까 심부름 시키고 싶으실 때 배달료로 가지고 오토바이를 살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 정도로 무이자 이십사 개월 되고 하니 하루에 나가는 배달료를 아껴 가지고 남편한테 주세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지켜보시고 이 사람이 안전하게 타는지 딱 지켜본 다음에 안 되면 위험하게 탄다면 팔아버리고.
근데 이게 싸움의 원인이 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충분하게 이해시키고 난 뒤에 안전하게 타시는 걸 추천드리고, 제가 예전에 오래전에 이런 말을 한 것 같아요. 내가 오토바이를 어릴 때부터 탔을 때 부모님들이 다 반대하니까 부모님들이 주무실 때 몰래 새벽에 나가서 오토바이 주변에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나마 조금 탈 줄 아는 친구랑 같이 이렇게 배우는데, 그러다가 사고 나는 거거든요.
근데 반대로 떳떳하게 허락을 받으면 대낮에 탈 수 있는 거예요. 대낮에 타다 보면 요즘 또 가르쳐주고 하는 분들 되게 많으니까 그 오토바이는 제대로 배우고, 대부분 다 근처에 오토바이 센터에서 물어보시면 오토바이 다 알려주세요. 배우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고 자전거보다 더 쉽다는 말이 아마 타보시면 느낄 겁니다.
가늘고 길게 타는 게 좋습니다.
닥스 사 대 영상에서 오토바이 판매까지, 그리고 와이프를 어떻게 해서 설득하느냐에 따라 <laughs> 하는 것까지, 추워서 더워서 비가 와서 눈이 와서 이런 핑계 대지 마시고, 사실 분들은 사고 싶으면 허락받고 허락받은과 동시에 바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화번호는 참 칠판 좋네. 어, 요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요거 아시죠? 요, 요즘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저 말 안 하고 쭉 말 안 하고 있었으니까 말 안 잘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제발 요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오토바이는 저한테 안 사셔도 됩니다. 하지만 요거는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laughs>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